나는 변할 준비가 돼 있다?
있어?
어, 있어. 난 변할 준비가 돼 있고 너를 이해할 수 있어. 근데 너는 아닌 것 같아. 너는 아직도 나만 변하면 우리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너가 생각하는 나의 달라져야 되는 부분이 뭐야? 내가 생각하는 거 말해봐.
응.
그냥 놓는 거 결국엔.
아니야.
이런 것도 좋아해주는 사람도 있어. 항상 너는 이렇게 말을 해버렸어 나한테. 알지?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너한테 수없이 말했어, 여기 와서.
근데 알지?
아는데 여기서 수없이 말했어.
여기 아니.
속마음 대화 때도 얘기했고.
알지? 여기 와서도 나한테 항상 그 얘기한 거. 이런 모습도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어라고 말하는 거 알지? 항상. 그냥 너는 그때 그때 드는 마음이랑 생각만 그냥 일단 내뱉고 보니까 대화가 안 통해?
조금.
그니까. 자존심이야 이것도.
그냥 너의 머릿속에 나는 내가 아무리 변해도 똑같아.
너 혹시 지금 이거를 싸운다고 생각해? 지금 우리 둘이?
아니? 싸우는 거 아니야.
아니지? 진짜 난 대화하려고 하는 거야.
나도 대화하는 거야.
근데 너가 대화를 하려다가 보면 너가 좀
근데 솔직히 답답하긴 해.
답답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응. 아니, 슬퍼서 그래. 너 한번, 응.
아니 그러니까 내가 물어볼게. 그냥 물어보자고 말을 안 해줘. 너가 생각하는 내가 달라졌으면 하는 모습이 뭐야?
뭐, 좀만 더 생각하고 말해줄게. 어떻게 너를,
아니 그냥 너가 딱 생각하는 것만 말해. 너가 진짜 너가 이상하게 말해도 난 알아들으니까.
나를 따뜻하게 대해주는 거 나한테. 가르치는 거 좋아. 따뜻하게 가르치고 모든 거를 나를 일단 이나연은 멍청애를 디폴트 값으로 생각하지 않는 거?
<laughs> 민나연은 멍청이라고 생각 안 해.
너 그렇게 생각해.
내가 항상 말하잖아. 너는 똑똑한 사람인데 왜 그렇게 하냐 행동을.
그리고 솔직히 뭐 나를 놓으라는 건 아니거든? 근데 내 모든 거를 약간 이렇게 챙겨주려고 그러고 고쳐줘야 되고 그런 강박은 좀 버렸으면 좋겠어.
나 모든 거라고 안 해.
그렇게 해야만 하는 건 아니야.
당연하지.
응,
내가 처음부터 이랬어? 난 처음에는 웃으면서
응, 알아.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해? 그러면 처음부터는 그랬지만 지금은 4년이 흘렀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럴 거라는 거야?
중요하지. Oh my god.
나는 그 대화 방식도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난 이렇지 않았으면 좋겠으면 오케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도 너는 그냥
그니까 내가 말하잖아.
변할 준비가 안 됐어.
내가 안 된 거야? 내가 안 된 거네 그러면?
어,
나만 되면 다 해결되는 거네?
어.
그리고 너가 왜 그런지 나도 알아. 근데 내가 지금 또 화가 나는 거는 나 화가 나 이제.
화가 왜 나 지금 또?
너는 과거에 머물러 있어 아직도.
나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아.
그래, 쏟고 이런 거 인정이야. 근데 내가 여기서 그렇게 뭐 내가 그렇게 잘못을 했니 여기서?
솔직히 쏟고 이런 거 괜찮아. 나 쏟고 이런 거 괜찮아.
내가 여기서 어린 모습이 그렇게 많이 보였어?
나 얘기를 안 듣네.
아니 궁금해서 묻는 거야. 왜냐면 난 진짜 많이 깨달았거든.
쏟고 이런 거 괜찮아. 이나연이 이나연 했다. 이 말 진짜 듣기 싫더라. 아 조심해야겠다. 이게 아니고 이나연 이나연 했지 뭐. 그러니까 난 이 진짜 사소한 거 이런 거 하나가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적어도 속으로 그렇게 당연하다 생각해도 밖으로는 그렇게 얘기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할게. 근데 너가 그건 오해하는 것 같아. 이나연이 이나연 했다. 아유, 내가 이렇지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에 힘이 있다고.
그런 뜻이 아니야.
말이라도 그렇게 안 할 수 있는 거야.
아, 어쨌든 알겠는데 그런 뜻 아니고, 아 진짜 난 또 이렇게 했네. 다음엔 안 이래야지. 이런, 난 그런 생각이 항상. 어쨌든 말은 그렇게 안 하는 게 뭐 맞는지 맞고 틀리고는 없지만 그렇게 안 할게. 너가 싫다면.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전날까지는 희두가 100이었어요. 그냥 무조건 희두가 100이다. 난 그냥 희두 선택을 내가 받지 못하더라도 희두를 선택하겠다. 그랬는데 데이트를 하면서 거의 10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야, 아 진짜.
이야.
자 마지막. 자, 다 왔어.
진짜 그거.
다 왔어. 와, 요즘 바다야.
저기가?
어, 바다 보여?
아니 안 보여. 나 아직 키가 작아서 안 보여.
이게 보이는 게 바다야.
아 진짜?
어.
어. 저거 한라산. 응. 우리가 꽤 높이 올라왔어.
헐.
진짜 여기 있으니까 눈 안 보신다. 희두 옆에 붙어 있으니까. 야, 여기 있으니까 해 안 들어. 고마워.
지금 해가 가려지겠어.
아, 너 키에 딱 가려졌어.
아니, 구름이.
아, 진짜? <laughs>
<laughs>
시비 건 거야. 시비 건 거야. 짜증나서. 이게 희두랑 이 신기한 게 엄청 그렇게 서운하다가도 한순간에 또 좋아져요. 또 그러다 한순간에 나빠지기도 하지만. 그래서 그 당시에 딱 올라갔을 때는 또 갑자기 묵은 체증이 내려가서 속 시원하고 그랬죠. 그래서 아, 이대로 풀려도 괜찮겠다 생각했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한 50? 또 그땐 다정하더라고요. 50?
아, 진짜 운전 연습해야 되는데. 미루고 미루고 있어. 어떡하지?
오빠는 여전하더라고요. 또 저만 계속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야, 이거 맞아? 어.
가보자고. 제시경! 오빠가 활동적인 걸 안 좋아해서 그렇게 즐거워하는 것 같은 느낌은 못 받고 희두 오빠랑 비교가 돼서 더 그랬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피자? 어? 저희 거예요?
아니, 아니야.
맞대. 해주셨대잖아.
감독님들 거겠지. 이거 왜 주셨겠어? 근데 맛있고 빨리 뭐 하나 골라봐. 안 먹어?
고민 중.
뭐라고? 진짜? 리얼이야? 갑자기? 아, 진짜 힘들다.
모른 척해요. 당연히 감독님 거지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너무 차갑더라고요. 너무 서운하고 제가 희두에게 제일 싫어하는 모습이었는데 그거를 끝까지 보여주네. 희두가 꼭 변화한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다 했는데도 희두는 여전히 고민이 하나도 없었던 사람처럼 여전히 저를 그렇게 대하니까 그냥 그 상황이 너무 약속했어요. 그렇게 하는데 제가 희두를 어떻게 선택해요? 그리고 제가 걔랑 어떻게 다시 만나요? 이렇게 하는데. 희두도 그 정도의 의지가 없었던 거겠죠, 사실. 사실 희두가 의지가 있었고 희두가 저에 대해서 마음이 있었으면 저한테 그렇게 행동 안 하죠. 약간 이제 희두에 대한 선택이 1로 내려가는 순간 그렇게 눈물이 났어요. 추운데?
춥지?
어.
좀
나 오늘 좀 헐벗었다고? <laughs> 나 오늘 좀 노출했다고 오빠 선글라스 준비했어야지. <laughs> 뭐 했어 오늘?
오늘 데이트하고 왔지.
응. 짚라인 탔지?
아, 맞아. 짚라인 타고.
어땠어?
옛날에 그거를 혜연이랑 같이 했던 추억이 있어가지고 그 약간 추억이 새록새록 하더라고.
어때?
어, 너무 좋지. 너무 좋았지.
나 왜 불렀어?
아, 왜 불렀냐고?
왜 불렀어? 어쨌든 오빠랑 데이트를 또 한 번 하네. 좋다. 그리고 그 당시에 제 감정이 좀 힘들었거든요. 그날 데이트를 하면서. 오빠는 신기하게도 항상 내가 제일 힘들 때 옆에 있어주게 되네. 진짜 타이밍 좋다.
내가 희두랑 헤어지고 나서 딱 원하던 사람이 오빠였어.
음.
근데 오빠 운전 잘하는 것 같아.
아, 운전 나쁘지 않지. 아, 근데 너가 잘하더라.
나? 아, 나 내비를 잘 봐. 응.
어, 확실히 느꼈어.
음.
그 대화하면서 내비를 사실 잘 보기 힘든데.
그걸 알아주는구나, 오빠는.
당연하지.
되게 위로가 돼. <laughs> 위로가 돼.
아, 이것도 위로가 돼?
왜냐면 이게 어쩔 수 없나?
어.
자꾸 비교가 돼.
음.
X랑 비교가 돼.
음.
당장 오늘만 해도.
이거 맞아?
구자읍?
맞아?
응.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너가 이거 아니다, 그냥 내가 그냥 보는 게 낫겠다. 빨리 알려줘야지.
좌회전. 지금.
여기야?
좌회전이라 했잖아.
조수, 근데 우리 오른쪽이야, 지금 직진이야?
직진.
직진 맞아?
아, 핑크색으로 가야 돼. 응.
조수가 운전 잘하면 좋아.
그지? 그래, 나만큼 내비 잘 보는 사람은 없어. 이 집에.
근데 그거 진짜 인정이야.
어.
나 처음 봤어.
<laughs> 이게.
어, 이렇게 잘하는 사람.
근데 난 오빠한테 그 말을 듣기 전까지 내가 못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
음. 아, 근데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
근데 난 사실 데이트하면서도 많이 울었어, 오늘.
많이 울었다고?
응. 희두한테 나는 늘 부족한 사람이야.
음.
근데 그 와중에 오빠가 나한테 진짜 큰 힘이 됐어. 그래서 딱새우 먹을 때 나 사실 진짜 많이 울 뻔했거든? 내가 약간 위로받고 싶었던 부분을 오빠가 딱 이야기해줘가지고.
음.
우울했는데 오빠 만나니까 좋다, 진짜로.
음.
오늘도 그래요. 진짜 우울하고 힘든 날은 오빠를 만나게 돼. 오빠는 제 마음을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그래서 너무 위로를 많이 받고 그런 부분에서 좀 설렘을 느껴요. 이 사람은 나에게 너무나 좋은 사람이다. 오로지 내 편이다. 내가 뭘 해도 다 이해해주고 다 받아줄 것 같은 사람이다. 제가 마음이 되게 따뜻해져요, 오빠랑 있으면. 그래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당장 내일이 선택인데 나한테 며칠만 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도 지금 당장 마음이 너무 확고해가지고 그러니까 당장 너무 규민 오빠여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이래도 되나? 이게 맞나? 진짜 내일 해야 되나? 이 마음으로 했다가 이게 아니면 어떡하지? 너무 헷갈렸어요.
진짜 오늘 말하다 말면 그냥 여기서 그냥 여기요. <laughs> 화형이야, 화형.
그래, 바로 코 박아 그냥.
아니, 접시물 받아놔.
그리고 언제 처음 딱 너의 얼굴을 봤냐면 <laughs> 그 인터뷰하러 갈 때.
어.
그때 딱 너의 얼굴을 처음 봤지.
그때 오빠가 그랬잖아. 무슨 그 엄마가 애 머리 위로 <laughs> 끝까지 묶은.
그 청소기 알아? 청소기?
어딘가 특별해.
와.
저녁
안 먹었어요.
드셔야죠. 그렇게 요리를 잘하신다고.
저요?
네, 그렇게 요리를 잘하신다고 막.
저요?
저는 제 얘기 들어줄 때 막 앞에서 웃어주잖아요.
눈을 되게 동그랗게 뜨고 막 쳐다보던데? 맨 처음에.
<laughs>
이렇게?
내가 언제?
아니 그랬어.
맞아. 그렇게 얘기했어. 처음 저를 봤을 때 첫인상도 기억해주더라고요.
아스파라거스 먹어?
맛있다. 혜연이 마늘 좋아하는데.
맛있다.
마트 안 다녀왔어요?
다녀왔어요.
호박?
오.
고구마.
아씨, 내가 왜 따라하지? <laughs> 나 원래 개그캐 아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하면 웃을 것 같은지는 비슷한 사람이면 아는 것 같아.
알아! 그래서 내가 오빠랑 있으면 재밌다고.
나 재밌어, 연아. 너 내가 매력을 느끼는 사람이야. 그래서 더 힘들어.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지 난 진짜, 난 진짜 이러고 싶지 않은데.
그냥 오빠의 그런 4년 연애를 되돌아봐. 오빠는 어떤 선택을 하든 멋진 사람이 됐어. 내가 봤을 때.
아니야.
너무 빛나. 난데? 오빠를 그냥 그렇게 좋아했을까? 아니야. 근데 오빠는 그냥 솔직하면 돼. 난 솔직할 거다, 오빠. 오빠도 나한테 오늘 자기 전까지 해야 되는 말이 지연아, 너 솔직해라.
내가 만약에 선택하잖아? 그냥 지금 그 감정에 휩쓸려서 하는 게 아니야. 그 선택하는 건 내가 만날 생각을 하고 하는 거야. 전 연인에 대한 감정이 되게 컸고 약간 이랬고 이래서 약간 이렇게 선택한다? 이건 절대 아니야. 난 그렇게 절대 안 하려고 해서 내가 계속 이렇게 행동했던 거야. 나연한테 살갑게 더 안 했던 이유야. 예전에 느꼈던 그 감정 느끼기 싫어서. 그러니까 그 감정으로만 결정하고 싶지 않아서.
나는 근데 오빠
응?
진심이었어. 한 번도 진심 아닌 적 없었고.
나는 나 여기서 그냥 마음 정리될 줄 알았고 결정 그냥 나는 내가 이렇게 감정적인 사람인지 몰랐어. 힘들었어요.
네, 못 정했어요. 누나, 울지 마. 진짜 내가 마음이 아파.
짠내나?
아니야, 다 이해해. 나도 울었어, 사실.
너 울었어?
근데 이게 슬퍼서 우는 거랑 생각이 많아서 우는 거랑 이게 복합적이게 울음이 나오더라. 내가 솔직히 말해봐? 내가 마음을 비우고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 안 하고 그냥 마음 정리하려고 했을 때 울음이 나더라고.
어.
뭐라는 거야?
내가 이거 용서 좀.
뭐지? 지연이 방으로 뒤에 들어갔거든. 진짜? 불러와야지. 희두 나와보세요.
왜?
할 말 있다며.
나는 뭔데? 내가 할 말 있는 거야? 너가 할 말 있는 거야?
둘 다겠지? 그래요?
응.
나와봐.
뭐 말해. 뭐.
왜 그래? 이건 왜 그렇게 불만이야 지금?
뭐.
지연이랑 잘 놀고 와가지고.
우리가 잘 놀고 왔지. 근데 뭐.
응.
뭐 잘 놀았어?
응.
응. 내가 오해를 했다.
왜?
힘들었어. 내가 이런 감정 느껴야 된다는 게 싫어. 너한테도 힘들고 내가 지연한테도 힘들고. 나는 3개월 뽑아줘.
지연이 생각. 아니.
왜? 아, 왜?
난 아직 얘기를 시작을 안 했어.
그럼 저기 앉아서 이렇게 얘기를 해. 그냥 다 같이 있는데.
난 지연이 있는 데서 얘기하기 싫어.
우리 진짜 배터리가 없어.
근데 지연이가 자꾸 <laughs> 곁을, 아니, 자리를 안 비워줘서 <laughs> 그래서 제가 현규한테 부탁했죠. 내가 희두랑 이야기하고 싶은데 혹시 자리 좀 만들어줄 수 있냐?
잠깐 얘기 좀 할래?
응.
아, 나연 누나가 비켜달래.
불편해.
왜?
알아, 나도.
그래?
솔직히 안 비켜줘도 되거든요. 이제 마지막이고. 근데 그냥 비켜줬어요. 뭐 그 대화를 제가 걷잡을 수 없다는 걸 알고.
뭐가 그렇게 힘들어서 울었어?
그냥 선택하면서.
같은 마음인가 나랑?
응?
나도 힘들어. 난 쭉 말했잖아, 너랑 잘 되고 싶다고. 오늘 데이트도 좋았어, 나랑?
응.
좋았어?
응.
난 오늘 데이트하면서 4번 울었어. 난 오늘 우리의 데이트가 변화가 있을 줄 알았는데 우리가 변화할 수 있는 그게 안 보이고, 근데 나는 계속 계속 말했어. 우리는 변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기대하게 된다고. 근데 오늘 결국 우리의 모습이 뭐야? 너의 모습이 뭐야? 나는 우리가 변화 있는 새로운 시작을 하면 좋겠어. 반복이 아니고 그리움 때문이 아니고 미련 때문이 아니고. 근데 일단 첫 번째는 네 마음을 모르겠고, 두 번째는 변화가 없어. 지금까지 너가 나를 대하는 태도에 변화가 없어.
나 들어갈게.